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늘 문을 여시고 또 저희들의 마음 문 여시어서 말씀의 은혜 풍성히 주실 줄 믿습니다. 또 말씀을 행하는 권능을 주시어서 행하는 그 권능에 좋은 극상품의 열매들을 맺어서 우리 아버지 기뻐하시는 곳간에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자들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듣는 자들마다 다 심령이 뜨거워지고 듣는 자들마다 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한 말씀의 시간이 꼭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이 한 시간 크게 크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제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가지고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에 있어서 제목은 뭐냐? 이때까지 아, 많은 설교를 들어봤을 것입니다만은 이런 설교 제목은 참 <laughs> 처음이라고 그렇게 생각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목이 무엇이냐? 사탄은 무엇을 먹고 지내나? <laughs> 사탄은 무엇을 먹고 지내나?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삽니다. 아멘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삽니다. 그러면 사탄은 뭐냐? 사탄은 무엇을 먹고 사느냐? 그 사탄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말씀대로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요거 이제 성적 타락의 요 단어가 나옵니다. 성적 타락. 아. 자, 그래서 원수마귀의 양식은 식사는 뭘, 뭘 먹고 사느냐? 이렇게 음행을 먹고 산다. 음행을 먹고 산다. 첫 번째 우리는 이것을 생각하고자 합니다. 아, 음행이란 길은 어떤 길이냐? 음행의 길은 멸망입니다. 무섭습니다. 멸망입니다. 다시금 회복할 수 없는 멸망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음행자를 가리켜서 우리들에게 귀한 교훈, 아주 끔찍한 교훈, 아주 우리 심령을 찌르는 교훈을 한 말씀이 나오는데 뭐냐 하면은 잠언 칠 장 이십이 절에서 말씀에서 큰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이 음욕의 길, 음행의 길을 걷는 자는 소가 푸죽간으로, 요즘 말하면 도살장으로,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다. 어떤 자가? 음행하는 자가. 음행.
음행하는 자가 이렇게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와 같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면 그 소는 어떻게 됩니까? 생명의 마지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음행하는 자들은 생명의 마지막 단계가 그리로 들어간다는 사실 깊이 명심해야 될 줄 압니다. 그리고는 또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여서 가는 것과 같다. 그렇게 또 우리에게 교훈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는 필경은 반드시 끝은 이렇다면 끝은 이렇게 된다. 끝이 어떻게 되냐? 화살이 그 간을 뚫고 나온다. 뚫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요즘 말하면은 총알이, 총살, 총알이 그 간을 뚫고 관통해 나가뿐다 이겁니다. 그러면 총알이 관통해 나가버리면은 사람이 살 수 있나 말입니다. 살지를 못합니다. 어떤 자가 이 음행을 저지른 자는 이렇게 총알이 간을 관통하는 것과 같이 이렇게 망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무섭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행, 이거 무섭습니다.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그리고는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 모르는 못한 것 같다. 모르는 것과 같다. 새가 뭐 거기에 먹이 하나 그것 먹으려고 먹이 하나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쪼닥쪼닥 들어가다가는 그물에 걸리고 말아버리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들도 인간들도 쪼닥쪼닥 한 발 두 발 이렇게 고개 음행의 길로 들어서면은 들어서면은 그물로 덮어 씌워버려. 덮어 씌워버려. 그러면 꼼짝을 못하고 그만 죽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음행은 멸망의 길이다. 멸망의 길이다. 세상에 음욕의 남녀들이 사탄의 밥상에 얼마나 많은 메뉴를 올려다 드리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아, 많은 남녀들이 이 숫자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알지 못할 정도로 많습니다. 이 세상에 윤락소, 윤락소, 환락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며칠 전에는 방송에 이런 방송이 나왔습니다. 그 방송이 에, 십, 아, 십, 그 방송이 날짜가 아, 며칠 전에 나왔는데 세상에 법원, 법원 직원이 윤락소를 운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법원 직원이 윤락소를 운영하고 있다는 것. 이거 정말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윤락소가 그 사람 하는 것 하나밖에 없겠습니까? 넓고 넓은 서울 천지에 또 지방 각 도시 곳곳에 양성으로 음성으로 쫙 깔려 있습니다. 원수마귀의 그 계략에 의해서 쫙 깔려 있습니다. 세상은 온통 음욕으로, 이 성적 타락으로 마귀가 사탄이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교훈을 받아야 될 것인데, 둘째로 성경에서 교훈을 받자 이겁니다. 음행의 대잔치가 벌어진 곳이 하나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냐? 시내산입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하루 이틀 열흘 스물 날 기다려도 모세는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세가 죽었나 보다 해서 새로 우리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선택하자, 만들자. 그래서 만든 것이 무엇이냐? 금송아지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서 이제는 우리의 새 지도자가 일어났다, 세워졌다. 그래서 그날 지도자가 된 가운데 저 뭡니까? 이, 이 금송아지를 완성한 날에 그들은 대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 잔치를 베풀면서 이들이 말씀의 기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육 절에서 그 앞에서 뛰어놀았다, 뛰놀다 그랬습니다. 뛰놀다. 이 뛰놀다의 그 말은 어디서 발생이 되었나 할 것 같으면은 이교도들이 자기들의 그 신을 섬기고 난 후에, 제사 드리고 난 후에 거기에서 뛰고 놀았다는 것입니다. 뛰고 놀면서 그 후에 일어난 것이 뭐냐? 여기에 음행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을 보아왔고 그들은 그것을 체험은 아니지만 그 다 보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들이 행한 일들을 기억하면서 보았던 것을 그것을 생각하면서 자기들도 그렇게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내리고, 데리고 나와서 시내산까지 올 때는 몇, 얼마가 걸렸냐? 시일이 삼 개월 걸렸어요. 삼 개월. 삼 개월 걸렸는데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려 얼마, 어, 어, 받으려 갖는 날수는 얼마냐? 산에 올라가는 숫자는 사십 일입니다. 사십 일. 사십 일. 어, 많은 숫자죠. 많은 날이죠. 이래 사십 일을 삼십구 일까지 기다려도 내려오지 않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백성들은 모세가 죽었다는 그런 말을 할 만도 하지요. 그런데 끝까지 견디지 못한 가운데서 이들이 아론을 비롯해서 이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렇게 엉뚱한 짓, 사망의 길로 이끌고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음욕의 길, 그 길이 이렇게 무서운 것을 느끼지 못하고 그저 흥청망청 세상의 일시적 쾌락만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 신약시대에 고린도시에 아프로디테라는 그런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 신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나면은 그 신전에 제사 드려왔던 사람들이 제사 드리고 나서는 그 신전에 속해 있는 그 윤락녀들이 자그마치 몇 명이 있었느냐? 일천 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일천 명의 그 여인들은 시집도 가지 않고 결혼도 하지 않는 가운데서 오직 거기에서 이제 윤락녀만 하는 겁니다. 남, 거기에 제사 드리고 앉는, 들어온 모든 사람들에게 그저 성적인 욕구를 채워주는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시내산에서도 이러한 작태가 벌어졌던 것이죠. 그뿐만 아니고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저게 민수기 삼십오 장입니까? 삼십오 장. 어, 거기에 볼 것 같으면은 발람 선지자가 나오고 발람 선지자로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나? 모압 여인들과 이스라엘 사람들과의 이게 이제 서로 음행을 하는 작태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이래서 거기에 한두 사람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음행을 서로 나누고 있는 이런 가운데서 아론의 손자였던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와서 부정한 짓을 하고 있는 그 여인의 배를 찔러서 죽여 말았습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염병을 그치게 하고, 염병으로 인하여서 죽은 숫자가 얼마냐? 이만 사천 명이라고 됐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보면서 원수마귀는 무엇을 먹고 사느냐? 원수마귀 저 사탄은 피를 먹고 삽니다. 더러움을 먹고 삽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을 아 모릅니다. 왜 모르느냐? 원수마귀가 눈을 가렸기 때문에. 눈을 가려놓고 그 잡아 당겨서 그들을 이끌고 가기 때문에 그저 줄줄 따라갑니다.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소 모양으로 끌려갑니다. 끌려가. 끌려가니까 결과가 어디냐? 결과는 지옥형벌, 지옥형벌, 지옥입니다. 그러므로 음행하는 자들은 이렇게 무섭다는 것을 모르고서 그저 일시적으로 세상에서 즐거움을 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수마귀는 온통 세상을 성욕으로, 이 음행으로 자기들이 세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음욕의 바다로 지금 만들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동성 연애를 합법화시켜 달라고 그러고 그 법이 국회에 올라가 있고, 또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국회에 지금 올려놓고 있고, 원수마귀는 정치인을 사로잡고 앞세우고 정당을 앞세우고, 정의당 같은 데서는 정당의 그 정의당에서 법을 만들어서 올려놨습니다. 이런 상태에 놓여 있는 지금의 작금에 우리는 깨어 있어서 정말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고, 원수마귀의 그 장난에 녹아나는, 끌려가는 이런 어리석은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다, 이 말씀인 것이죠. 자, 무섭습니다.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음욕, 음행, 이 일은 남자들만의 전용이 아닙니다.
여자들도 여기서 해당이 되는데, 미국의 유명한 정신의학과가 발표한 바에 의할 것 같으면은 남자 배우자의 이십 퍼센트는, 여자 이십 퍼센트는 여기에 해당이 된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점점 더 성해져 가고 있다고 그럽니다. 무섭지 않습니까? 또 우습지 않습니까? 성경에도 보면은 잠언서에서 볼 것 같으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잠언서에 내 남편은 지금 여행을 떠났다. 여행을 떠나면서 그 은주머니에 많은 것을 넣고 갔다. 그러므로 보름은 끄떡없을 것이다. 그러니 내 방에는 침상을, 침상에는 요를 깔아놓고 침향을 뿌려놨다. 가자, 함께 가자. <laughs> 그래서 여자가 남자를 호리는 이런 것이 나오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성적 타락은 남자들만의 전용물이 아니고 여자도 더 거기에 잠언서에 보면 더 적극적이었다는 것. 남편은 은주머니에 돈을 넣고 보름은 끄떡없을 것이다. 보름 후에 올 것이다. 그러니까 함께 가서 들기다. 음녀라는 것은 무엇을 가지고 말하냐? 다른 남편을 따라가는 여인을 음녀라고 그럽니다. 음녀. 오늘날에 있어서 음녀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어느 국가기관의 정보기관의 최고 책임자가 발표를 하는 말을 했다는데 그 말을 했는 가운데서 내가 입을 열면은 고관 대작들 가운데서 가정 깨어질 가정이 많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 가정 깨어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혼할 가정이 많다는 건 뭡니까? 성적인 문제입니다. 그 말이 여사로에 들리는, 들리는 소리가, 하는 소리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 있어서 원수마귀는 이 세상을 온통 음욕의 바다로 끌고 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해결 방법을 찾아야 될 것 아닙니까? 어떻게 해결하느냐? 자, 이게 베드로서에서 우리가 볼 것 같으면은 너들은 원수마귀가 그 대적하라 그랬습니다. 대적하라. 대적하라 그랬. 어, 주님은 이런 더러운 짓을 하는 자들을 대적하라 그러는데 그런데 이거 우리가 대적하려요, 대적해야 되는 것이냐? 이걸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되느냐? 세상에 좋은 방법으로, 아니면 세상에 강력한 법과 단속으로, 아니면은 세상에 덕망 높은 분의 그 강연으로 하면은 이것이 다스려질 것인가? 어떤 세상의 지식, 교양 프로그램으로서 이것을 해결할 것인가? 음욕의 길로 가는 저 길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아무리 철퇴를 휘둘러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이냐? 하나님의 말씀에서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방법은 무슨 말씀이 있느냐? 그 방법은 피하라 했습니다. 피해라. 세상 방법으로 피해야 된다는 사실. 한편으로 말할 때는 싸우라 그랬는데 이 문제에 있어서는 피해라고 일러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에 음행을 피해라. 그리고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을 볼 것 같으면 너희는 청년의, 청년의 정욕을 피해라, 피해라. 다른 것은 싸, 대적해서 싸우라. 그래서 우리는 싸움의 달인이 되자고 내가 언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달인이 되어가지고 원수마귀를 붙었다 그러면은 케오시켜버릴 수 있는 그러한 달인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싸우지 말고 피해라 그랬습니다. 피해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피하라 그러면 피하는 것이고, 대적하라 그러면 대적하는 것이고, 가라 하면 가는 것이고, 멈춰라 하면 멈추는 것이고. 그래서 고수도를 잘해야 된다. 잘해야 된다. 그렇죠. 우리 주님이 음욕은 피해라 했기 때문에 우리 피하면 이기는 거예요. 피하면 이기는 거예요. 자, 우리 구약 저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은 요셉이 나옵니다. 요셉은 그 보디발의 가정 총무였습니다. 가정의 모든 일은 다 자기가 맡아서 할 수 있는 권한을 보디발에게서 받았습니다. 근데 그 가정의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꼬입니다. 아, 요셉. 아, 미스터 요셉. 아, 나 좀 봐. 눈 깜짝깜짝 하면서, 어이, 나 좀 봐. 눈 깜짝깜짝. 내 깜짝이는 거 안 보이나? <laughs> 나하고 즐기자. 그럴 때 요셉은 무엇 했습니까? 요셉은 대적했습니까? 보디발 아내 보고, 야, 이 여자야, 주인께서 이 가정의 모든 것은 나한테 다 맡겼지만 당신은 나한테 안 맡겨서 그런 짓 하지 마. 눈 깜짝이지 마. 그렇게 했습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무리 눈을 깜짝이고 어떤 무슨 말을 요태를 부려도 요셉은 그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 여인을 꾸짖지도 않았습니다. 그 여인을 온 집안 사람들이 들으라고 큰 소리로 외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옷을 번져 던져가면서까지라도 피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그는 우뚝 섰습니다. 임금 다음의 자리까지 올라갔습니다. 만약에 거기서 이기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기지 못했다면 그는 주인의 칼날에 이슬이 되었을 줄로 모릅니다. 넘어졌다면 나라의 임금 담아가는 자리, 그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겠죠. 그래서 피하니까 그는 높이 높이 높여져서 임금 다음의 자리에 오르는 이런 일까지 일어났습니다. 고로 오늘 우리들도 주의 말씀에 피하라 했기 때문에 우리는 피하면은 승리자가 되어지는 것이고, 맞서서 싸워서 그렇게 내가 하면서 나는 안 그래, 나는 아니야, 나는 달라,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주님이 피하라 했으면 피하는 것이지 뭘 자기가 잘났다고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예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안에서 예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예하고 우리는 순종하면은 승리자들이 다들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너와 나와 할 것 없이 모든 믿음의 형제들 다 승리자가 되어집시다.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아멘.